사람에게 있어서 집이 참 중요합니다. 가화만사성이라고 하지요. 집이 평안해야 모든 일이 평안하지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 몸을 올바로 하고 집을 세워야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자기 몸을 세울 수 있는 사람, 가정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세상을 평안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 하는 것이지요. 예, 집은, 가정은 다만 집만이 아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집은 우리들의 삶 모든 영역에 다 연결되어 있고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였겠지요. 예로부터 사람들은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런 사람들의 마음, 이런 사람들의 상식은요, 지극히 성경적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믿음도 신앙도 가문을 세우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가문을 세우는 게 신앙이에요. 이런 말씀이 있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고요, 행복한 가정이 되고요, 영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구원받는 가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믿음 생활이 무엇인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는 것이라. 예, 인가 귀도되는 것이라 하는 것이지요. 정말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성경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가정을 세우고 가문을 세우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이 믿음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누구입니까? 본래는 가문을 세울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식이 없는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을 주시어서 이 사람을 통하여 아들을 낳게 하셨어요. 아들을 낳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가문을 일으킬 수 있게 되었다. 가문을 일으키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세워진 가문이 어떤 가문입니까? 이스라엘 가문이지요. 예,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인물에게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가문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가문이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가운데 무엇으로 나아갑니까? 이스라엘 국가로 나아가게 되지요. 이스라엘 왕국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왕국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표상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 열왕기상을 보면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가운데 집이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시면은요, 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렇게 표현합니다. 8절입니다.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그렇죠. 다윗의 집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때 누구의 집을 세우셨어요? 다윗의 집을 세우셨어요. 그런데 이 다윗의 집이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북쪽의 10개 지파를 또 다른 사람에게 맡깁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로보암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로보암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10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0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그렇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로보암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보니까요, 여로보암의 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데 집을 세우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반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각 사람의 가정을 세우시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은요, 우리의 가정이 복을 받아야 되고요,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어야 되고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아야 되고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복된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과 솔로몬의 이 다윗의 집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시는 중에 이스라엘이 많이 번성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강력한 나라를 이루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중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렇게 다윗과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허물어져 가고 망가져 가는 것을 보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정적인 원인은 르호보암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구했던 것과는 달리 백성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래서 나라가 반쪽이 나는 그런 일이었죠. 나라가 반쪽이 났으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힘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뜻과 달리 자기를 위한 제단을 단과 베델에 세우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타락으로 이끌어가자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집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읽은 10절의 말씀이지요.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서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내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셨어요. 그런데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타락과 심판이 북이스라엘뿐만의 일이 아니라 남유다 왕국의 상황도 비슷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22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것이 당시 하나님의 눈에 비친 유다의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은 여로보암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유다는 남유다대로 또 정말 전에 없었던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의 영광이지요. 다윗의 영광, 솔로몬의 영광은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유다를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시느냐? 이집트의 왕 시삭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이스라엘 전 국토를 유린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25절 말씀 보시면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른 지 불과 몇 년이요? 5년 만에. 르호보암 왕이 된 지 5년 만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칩니다. 여러분 이집트가 쳐들어왔는데요. 솔로몬이 만들어둔 그 요새들, 여러분 솔로몬은 아주 부유한 왕이었잖아요. 그래서 각 군사 요충지에 요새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한 군사력을 키워요.
그런데 르호보암 왕 5년에, 솔로몬이 죽은 지 불과 5년 만에 이집트의 시삭이 올라왔는데요. 쳐들어왔는데 솔로몬이 세워놓은 그 요새들, 병거성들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어드렸던 성전과 성전 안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들 전부 다 시삭왕에게 다 빼앗겨 버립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보물이 금방패로 나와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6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금방패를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금방패가 아주 화려하고 멋졌던 모양입니다. 시삭이 와서 그 금방패를 전부 다 빼앗아 가요. 그래서 르호보암이 어떻게 하느냐? 아쉬운 마음에 금은 더 이상 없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서 대신하게 합니다. 이런 거죠. 다윗과 솔로몬이 쌓아올린 황금빛 영광은, 그렇죠, 번쩍번쩍하고 얼마나 아름답고 화려했겠습니까? 다윗과 솔로몬이 쌓아올린 황금빛 영광은 불과 몇 년 만에요? 5년 만에 한 세대도 넘기지 못하고 그 빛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부자는 망해도 3년은 간다고 그러는데 솔로몬이 죽은 지 얼마나 되었다고 솔로몬이 만든 요새들이 줄줄이 다 함락당하고 심지어는 하나님께 바친 솔로몬의 금방패와 보물들까지 다 빼앗긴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힘으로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돈으로 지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집은 오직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집을 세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돈으로 우리의 집을 세울 수 없습니다. 돈 많이 벌면 우리 집이, 우리 집안이 일어서겠습니까? 내가 더 강한 힘을 갖게 되면 우리 집안이 더욱더 부흥하고 번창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더라고요. 그 돈 때문에 망하는 집들도 많더라고요. 부모 자식도 없고요. 형제도 없고요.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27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아시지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집안을 세우셔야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세우셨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가문을 일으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집안을 세우셔야지요. 그래야 우리 집안이 화목한 믿음의 가정으로 일어설 수 있지요. 솔로몬이 아무리 하나님을 위하여 보물을 쌓아놓고 무기고를 만들어 놓고 요새를 만든다 할지라도 그게 그의 집안을, 하나님의 나라를 지킬 수는 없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집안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집안의 행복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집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집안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모두가, 우리 신애교회의 모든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은혜가 넘치고 평안이 넘치고 화목한 믿음의 가정 이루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